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칠 분, 삼십팔 분 정도 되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글로벌 증시인데, 글로벌 증시는 뭐 보합에서 놀고 있죠. 보합에서. 이거는 환율, 원달러 환율인데 금일 한 육 점 칠 원, 칠 원 정도 올랐는데 천백육십삼 원. 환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우리나라 수출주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출주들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게 천백오십 원을 깨트리면 걔네들도 환차 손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결제를 달러로 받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원화로 그 환전하는 실적이 나오는 과정에서 천백오십 원, 천백 원 이렇게 되면은 수출주들, 특히 코스닥 중소형 부품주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십 퍼센트 정도 환율이 하락한다라고 하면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줄어드는 거예요. 수출주들. 그러면 해외 수출과 별로 상관없는 통신주들이라든지 내수주들, 그 내수라는 거는 식료품 이런 종목들도 될 수 있고 의류 그런 종목들, 그런 거 괜찮죠. 이제 환율을 보시면은 이것도 과매도권에서 반등을 하지만 추세적으로 보면, 일봉상 추세적으로 보면은 이게 올라간다라고 해도 이렇게까지 못 가죠. 뭐 천이백 원 이 정도까지 못 갈 거라고 보고, 그리고 또 일본 스가 정부가 지금 스가총리가 됐죠. 스가 정부가 수출 드라이브 정책을 계속 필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도 고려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본과 우리나라가 역의 관계예요. 일본 스가 정부는 비오제이, 일본 중앙은행을 통해 가지고, 어, 아베 총리의 정책을 더 강력히 추진하겠다. 그렇다고 하면 원달러 환율은 워낙 강세가 지속되고 엔화는 약세, 그런 식으로 해서 그 걔네들은 수출 드라이브 정책으로 우리나라와 겹치는 종목들, 특히 아이티, 자동차 이런 종목들이 많이 겹치죠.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조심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야 돼요. 지금부터는 원달러 환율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러니까 원화가 안정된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와 반대로 굉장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게 천백오십 원 이하로 내려가면 토목, 건설, 철강 이런 종목들이 뜰 수 있어요. 언택트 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언택트 산업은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거기서 또 슈팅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래서 그 종목을 좋아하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결국에는 그러면서 치킨 게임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환율에서도 과매도, 원화 강세가 강하게, 갑자기 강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일정 부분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지만 다시 올라가면은 다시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문제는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까지 천이백 원에서 천백팔십 원 수준의 환율이었어요. 이게 깨진 부분이거든요. 월 중순에 무너졌다라고 하면 지금부터는 잘 봐야 돼요. 이 환율을 보시고서 내가 수출주를 지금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외국인과 기관이 수급이 어떤 식으로 돌고 있는가, 얘네들 그걸 보셔야 돼요. 이게 환율이 천백오십 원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해도 그 청와대에서 그렇게 신경 쓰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이명박이 박근혜 정부와는 달리 이번 정부는 시장에 맡기는 부분들, 수출로 뭐 벌어들이는 돈들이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까지의 주식 섹터에 대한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기존대로 매매하다가 한 방에 다 날아갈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과도기예요. 환율을 보면은 이거는 시장이 과도기다. 그리고 언택트 산업으로 국내 증시가 상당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환율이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수출 환차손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어, 일본 스가 정부의 수출 드라이브 정책이 나타날 수 있어요. 지금 미일 정상회담을 지금 안 했기 때문에 미일 정상회담 이후에 어떤 식으로 나올지를 일본 중앙은행에서 수출 드라이브 정책을 더 강력하게 하겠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와 수출이 겹치는 부분들, 아이티, 자동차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손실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시장 상황을 면밀히 주시를 해봐야 돼요. 지수가 빠지는 이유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환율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천백팔십 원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건 그동안의 박스권이 그대로 무너졌다, 힘없이 무너졌다라는 거고, 이거는 국내 경제에서 수출적인 부분들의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우리나라 수출 드라이브 정책을 용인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천이백 원 수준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그 오 년 동안 현대차라든지 엄청난 기술 발전과 수출 증가를 이루었죠. 거기서 삼성전자도 예외일 수는 없어요. 우리나라 재정 건전성의 문제들이 서서히 나타날 것이고, 그러한 부분들을 이 정부가 헤쳐나갈 수 있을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올라 있어요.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떨어지는 칼날인데 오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조정을 보인다라고 해가지고 그게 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차트를 보고 아, 이게 너무 많이 올랐었구나, 가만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